너희에게는 나누어 주었다. 반은 짐승의 그 동물의 습성과 반은 그 하나님의 그 환인, 하늘의 그 정서를 나누어 주었다. 불교에서 이제 이것을 불성이라고 그러죠. 그걸 깨달은 사람을 부처라고 하고. 그래서 그렇게 내려와서 이제 그 동굴에서 뭐 말을 뭐 쑥만 먹고 뭐 햇빛 보지 말고 있어라 이랬다는 얘기는 지금 생각해보면 너 스스로 내면의 그 호랑이족의 여인과 그 웅족, 곰을 숭상하는 족속의 그 여인에게, 요새 말해서는 명상이고 참선이죠. 너희 참선을 해서 내면의 세계의 본성을 깨달아라. 그러니까 뭐 호랑이고 곰이 이제 뭐 육식도 하고 또 다른 걸 많이 먹지만 그 배고픔이라든가 동물의 그 본성을 다 인내하면서 오로지 신성만을 생각하면서 자각을 해라, 깨달아라 이거죠. 너의 본질이 무엇인가를. 그걸 깨닫고 난 뒤에야 비로소 이제 그 사람이 되는 것이다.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웅녀가 곰을 숭상하는 그 족 속에 그 우두머리가 이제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깨달아가지고 비로소 사람이 된 거죠. 이게 습성대로 막 뭐 잡아먹고 사는 뭐 이런 야생에 있는 거는 그냥 좀 짐승 그대로인데, 그 웅녀는 비로소 이제 그 정신세계를 깨닫고 나의 본질, 불교에서 말하는 참나, 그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됨으로써 사람이 되었죠. 그래가지고 이제 환웅과 합방을 해서 단군을 낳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단군이 한 분이 아니고 47세, 그러니까 47분이 계시죠. 네. 그러면서 이제 이 우리 한반도의 역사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천부경을 말씀드렸잖아요. 천부경, 하늘의 소리. 그건 이제 우리 민족경전이라고도 하고요. 예, 그러니까 기독교라든가 불교, 그래서 이제 하늘의 소리, 그 천부경전을 우리에게 이제 이렇게 내려주셨는데, 이런 기독교, 불교죠. 2500년 전에 고우타마 싯다르타라는 분이 설파하신 불교 경전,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2000년 전에 기독교 경전 이렇게 있는데, 그 이전에 우리에게는 한 10,000년 전에 이렇게 하늘에서 직접 주신 천부경이라는 게 있죠. 근데 아주 뭐 우리 민족의 성격과 흡사하게 담백하고 간결하게 보시는 것처럼 최초에는 이게 16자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녹두문자라고 그러지, 녹두문자. 16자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, 그 뒤에 이제 신라 말에 고운 최치원 선생님이라는 학자시죠. 정치인이시기도 하고, 그분이 오셔서 녹두문자를 이제 알아볼 수 없는 시대가 됐으니까 81자로 이렇게 이제 풀어서 좀 설명을 또 한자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, 해인사로 들어가셔가지고 돌아가신 기록은 없죠. 우화등선 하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소를 타고 산으로 이제 올라갔다 이런 표현이 우화등선인데요. 신선이 되었다. 신라 말에 이렇게 오셔서 81자가 된 게 이제 이겁니다. 사실은 16자로 우주의 모든 게 다 표현이 됐죠. 우주의 모든 게 다 표현이 됐고, 한때 이제 고운 최치원 선생님은 오셔가지고, 아, 이제 한자 문화권이 되다 보니까 이걸 좀 더 알기 쉽게 바꿔놔야 되겠다 그래서 좀 다정이 병이라서 81자로 해놓으셨어요. 81자로 해놓으신 이것이 경전의 전부입니다. 근데 이 81자에는 무상계, 말하자면 천지창조 이전의 상태와 유상계, 우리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소리와 형상으로 빚어진 이 현상계를 같이 아울러서 다 표현을 하시고, 소위 진리라고 하는 그것을 여기에 다 담았고, 그러면서 다시 그 이 본질, 천지창조 이전의 그 상태도 아주 적나라하고 자세하고 명징하게 표현한 것이 바로 이 81자 천부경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 깨달은 사람이라면 뭐 16자 이 자체는 하나님의 소리와 모든 게 다 그냥 함축되어 있는 거니까요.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. 진리라는 건 3살 먹은 아이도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진리죠. 근데 종교를 하신다는 분들이 그냥 뭐 쓸데없이 골치 아프게 만들어 놔가지고 더 머리 뽀개지게 만들어 놨죠. 실제 진리는 그렇게 하나님 무슨 대단한 위세를 떠시기 위해서 그렇게 뭐 골치 아프고 복잡하고 글씨 못 배우면 모르게 이렇게 만들어 놨겠습니까? 일자무식이라도 글씨 한 몇십 개만 알면 그냥. 이게 보시다시피 뭐 일시무시일, 뭐 석삼극, 무진본 해가지고 81자예요. 한자 81자만 알면 그냥 뭐 이거 천지 우주, 그 천지창조 이전의 그 상태의 어떤 하나님의 성품 이런 것을 그냥 단박에 꿰뚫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. 그게 지금 보시는 이제 이것입니다.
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지금 제가 학자들이 그 얘기하는 게 대대로 그래서 이제 그 천부인, 하늘이 부촉한 인, 도장인입니다. 인은 도장인, 이거를 이제 주셨다고 그래요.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든 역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풀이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는 청동거울과 청동검, 그리고 청동방울. 그러니까 방울의 용도인지 뭔지는 모릅니다만 이제 형태가 그러니까 저게 얼굴 비치는 거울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청동검이야 칼처럼 생겼으니까 검이겠죠. 그 세 개를 천부인으로 주셨다. 이렇게 이제 그 다들 써놨더군요. 천부인이라고. 근데 아닙니다. 천부인입니다. 하늘이 부족한 인인데 도장이에요. 그 도장인자를 분명히 썼어요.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도장입니까? 이도령과 그 춘향이가 무슨 뭐 사랑의 언약을 위해서 뭐 징표를 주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걸 줍니까? 그럼 밖으로 숟가락이 섭섭하잖아요. 호미도 있고 괭이도 있고 그런데 이거보다 더한 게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? 좋은 게 금은보화? 하늘에서 오신 분이 뭐 금은보화가 없겠어요? 다이아몬드가 없겠어요? 거기에 뭐 넣겠습니까? 폐물로 따지면. 그러면서 여기 또 의미를 부여하더라고요. 뭐 거울은, 물론 이 청동 거울은 세계적으로 불가사의한 거죠. 근데 제가 보기에는, 제가 사용 안 해봐서 <laughs> 모르겠습니다만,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걸 볼 때 나노미터까지 다 이렇게 금이 날아 있잖아요. 지금 과학으로도 만들 수 없다고 그래요. 이런 것은 아마 무슨 그 지금으로 따지면 뭐라고 표현할까요? 그 아주 그 하이 퀄리티한 그 우주 교신수단, 외계인들이나 지금 쓸 수 있겠죠. 그런 걸. 하늘에서 오신 분이니까 뭐 외계 문명의 어떤 그런 걸 다 현상계에서 쓰시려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런 어떤 용도로 쓰였던 것 같아요. 순간이동이라든가, 텔레파시 보내는 레이더 뭐 이런 도구일 수도 있고 등등등등 그런 어떤 아주 초과학적인 물건이라고 저는 봅니다. 어쨌든 이 세 개를 그 방울, 거울, 검, 이걸 세 개를 하나님께서 이것은 나의 도장이니 너희가 영원히 잘 간직하여라 라고 줬다면 이게 미개하잖아요. 미개하잖아요. 미개.